제가 저번에 폴라로이드 좀 많이 좀 달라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열 분이래요. 네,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끝나고 폴라로이드 받아가시면 된다고 합니다.
칠십 명 중에 열 명인데.
아, 미안해. 이게 내 최선이었어.
최고예요.
쓸까 쓸까. 뭔가 크다. 자, 오, 이 번. 오. 자, 하, 자, 오십 번. 예. 뭐가 많네. 칠십 분이라 그런가. 어, 사십구 번. 오, 이럴 수가 있어? 나 잘 섞었는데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사십이 번. 사십이 번인 사람. 어, 없을 수도 있나? 사십이 번. はい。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. 아, 나 일본어 할 때 좀 멋있게 해야겠다, 이제. 사십이 번です。はい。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 아, 次はさんじゅうなな번. 삼십칠 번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아, 오, 日本人ですね. 어, 총 몇 개 뽑았지? 어, 벌써 다섯 개네? 자, 육십육 번. 오! 오, 내가 딱 쳐다봤는데 됐어. 나 무슨 마법의 힘이 있는 거 아니야? 원해요? 내가 쳐다보면서 한번 해볼게. 자, 보자. 진짜 맞으면 나 오늘 로또 산다. 오십삼 번! 되겠냐고. <laughs> 오십삼 번. 아, 네네. 혹시나 신이 장난치는 걸 수도 있어. 제가 한, 어, 저기를 쳐다보면서 해보겠습니다. 자, 아, 한 이십 몇 번 되는 것 같은데? 아, 육십이 번. 어, 네, 축하합니다. 몇 개야? 두 개 더 남았네요.
빗줄도 봐줘요.
내가 방금 여길 봤는데 저기가 됐는데 여기를 보는 게 낫지 않아요? <laughs> 반대로 가는 것 같은데? 그럼 이번엔 중간을 볼게요, 중간. 자, 네? 송로? 통로? 아, 통로. 핫! 이십팔 번! 와, 축하합니다. 어? 아까, 아까 여기를 봤는데?
한 번 더 가나? 그럼 이번엔 거기가 될 건가 봐요. 자, 마지막 핫 오십이 번. 오, 봐봐! 하나 걸러서 가나 봐. 아무튼 마법이 통하는 걸로.
로또 사요?
로또를 지금 사면 그 번호가 다음 주에 되는 거 아니야? 하나 늦잖아 지금.
오늘 여덟 시까지.
저는 로또 안 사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
번호 불러주세요.
에? 어, 번호! 번호는 부를 수 있지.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.
저번 주 거 똥, 똥촉이었는데.
그게 다음 주 거 봐봐. 다음 주에 그게 될 수도 있어.
이 회 연속 사랑. 오케이.
그렇지, 그렇지. 아, 구 가겠습니다. 구. 구랑 십일. 그리고 이십구. 그리고 삼십일, 삼십사, 삼십오.
너무 영 번인데?
나 몇 개 불렀어?
여섯 개.
보너스? 보너스 번호 십사.
이번엔 클리셰 아니에요?
아, 모르겠어. 그냥 필이 왔어.
오케이.
완전 봐봐야 한번 똥삘일지 <laughs> 진짜 필일지.
몇 등 예상하십니까?
네?
몇 등 예상하세요?
어, 저는 근데 한 두어 번 정도는 해봤거든요. 왜냐면 나는 모르겠어. 이게 내가 될지 모르겠어. 그래서 그 확신이 없는 데서 내가 자꾸 돈을 써야 되는 게 나는 좀 뭐랄까 열이 받아.
된 적이 있어. 아니, 한 번도 안 돼봤어요?
한, 한두 개 맞던데?
오천 원도?
막 오천 원 자동 뭐 이런 거 해봐야 다 해서 한 두세 개 맞고.
와, 진짜 안 맞네.
어, 나랑 연이 아니라고 생각해.
그거 빼고 해야겠다. 진호가 불러준 거 빼고.
정말 냉철한 생각이에요. 얼굴 기억할 거야. <laughs> 어, 오히려 좋을 수도? 그러네. <clears throat> 아무튼 지금 계속 아까부터 집에 가라고 하는데 왜요? 뭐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?
없어요.
아, 여기 대관?
진호가 돈 더 내요.
그러면은 시간을 조금만 더 주세요. 십 분? 오케이, 좋아. 그냥 놀자. 나 이렇게 노는 거 재밌는데.